어휴, 오니하고 고생했어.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어. 그래, 첫 잡으니까 어때? 좋아? 아유, 아빠 봐봐. 들고서 아빠. 왜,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이제 알겠어? 아우, 짜치 짜치. 그래가지고 바늘 빼기가 중요해. 이거는 바늘 봐봐. 바늘이 관통했어, 관통. 응, 응.
네?
들고 있어. 저의 첫 배스예요 해봐.
저의 첫 배스예요.
아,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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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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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또 잡았어.
얘는
더 커? 어휴.
한, 한, 아까 두 번째 배스예요.
두 번째 배스. 좋아? 아침부터 아이고 나비에 놀라고. 왜 왜 왜 가? 우와 우와. 오씨, 뭐 갖다 놓으면 갖다 놓으니까 물어? 이야, 고맙다 야. 이야. 자, 장저울 저수지에서 짜치. 오, 쉣. 우와. 야, 조그만 게 힘이 좋네. 세상에, 씨. 예. 자, 장저울 저수지에서.